저는 정말 센 분들하고 붙고 싶습니다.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나름 싸움에 자신 있는 분들 언제든지 도전하세요. 여기가 어디? 쌈장 채널.
네가 아무리 센 척해도 조태호한테 안 들을걸? 초장에 쳐 발릴 거다. 조태호?
충청도 일대의 고교 일진들을 싹 쓸어버린 아주 전설적인 놈이래.
내가 태호 씨 주먹을 좀 살까 하는데 어때요?
썸짱이랑 다이다이를 붙어서 쫓아내고 새로운 썸짱이 되라.
내가 저놈이랑 붙으면 누가 이길 거 같냐?
난 아그랑 찍는 거야. 오늘 좀 맞자.